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의 절연저항 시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절연저항 시험은 측정 결과도 중요하지만 측정 위치에 관해서도 시험에 출제가 되므로 암기하여야겠습니다. 먼저 감지기 회로는 측정값이 0.1메가옴 이상이어야 하는데 측정 위치는 전로와 대지 사이 그리고 배선 상호간 각각에서 0.1메가옴 이상이 나와야 합니다. 측정기기는 직류 250V 절연저항계를 사용합니다. 감지기 회로의 절연저항 측정은 직류 250V 절연저항계를 사용하지만 감지기 회로 이외의 다른 소방설비의 절연저항 측정은 직류 500V의 절연저항계를 사용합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감지기 회로, 누전경보기, 가스누설경보기, 자탐설비의 수신기, 자동화재 속보설비, 비상경보설비, 유도 등에 대해서 정리해봤는데 자세한 내용은 천천히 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비상조명등과 시각경보장치, 표시등, 경종, 발신기, 비상콘센트 설비, 중계기, 감지기, 10회로 이상의 가스누설 경보기, 10회로 이상 수신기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천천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하시기를 바랍니다.